왕자표 고무신을 만들던 국제상사가 여러분 다 아시는 프로스펙,
음.
어.
네, 이렇게 되고요.
어.
동양 고무 화승이라는 회사가 르까응이라는 네, 브라, 브랜드로 <laughs> 말이 안 나오네요.
아.
다시 태어나면서 당시에 인기를 끌던 나이응, 아디다응과 정면 승부를 펼치게 됩니다.
아유, 야, 아니 뭐 사실은 그때 수입 브랜드의 그 운동화가 인기가 많긴 했어요. 그런데 국산 브랜드라는 점에서 국민들의 관심을 끌어내기 시작했어요.
음.
어, 그쵸.
왜냐면 또 우리 또 국산 그 애국 애국 마케팅 딱
음.
그쵸, 그쵸.
그런 게 있어. 근데 김광선 선수가 팔팔 올림픽 때였을 거야. 프로스펙 땡을 딱 신고 말이죠.
오.
그게 또 신발이 좀 길어서 빨간색인가 그랬을 거야 아마.
오.
그래가지고 메이커가 잘 보이거든. 그거 신고 그 코털에 김광선 선수가 금메달을 따자마자 그냥 그때 그 운동화가 얼마나 많이 팔렸겠어요.
아. 그렇네.
어?
오.
난리가 났습니다. 금메달 운동화.
실제 천구백구십사 년에 프로스펙땡 매출이 나이땡의 두 배였다고 하니까
어.
와.
어, 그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짐작이 가죠.